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아레나 서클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레나 서클은 이렇게 게임판을 회전시키면서 원기둥을 올려놓는 게임으로 같은 색상, 같은 크기의 원기둥이 가로, 세로, 대각선 방향으로 나란히 3개 이상의 모양을 이루도록 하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갖추어진 모양의 원기둥은 마지막 원기둥을 올려놓은 플레이어가 가져오게 되며 가장 많은 점수를 획득한 플레이어가 승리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게임 준비를 해볼까요? 먼저 보관 주머니에 있는 원기둥을 잘 섞어 게임판 위에 순서에 관계없이 자유롭게 올려놓습니다. 그럼 이렇게 갖추어지겠죠? 그런 다음 이곳 양 끝에 있는 원기둥 2개 중 하나를 선택해 올리시면 됩니다. 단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원기둥을 자유롭게 게임판 위에 올려놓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규칙에 의해 원기둥을 게임판 위에 올려놓게 되는데 그건 게임을 보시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럼 4명의 플레이어가 있다고 가정해 게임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게임 시작 전 90도, 180도, 270도, 프리 이렇게 4장의 찬스 카드를 모든 플레이어에게 나누어 준 뒤 게임을 시작합니다. 먼저 1번 플레이어입니다. 1번 플레이어는 중심 바로 앞인 이곳에만 원기둥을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 그럼 1번 플레이어는 이 원기둥을 선택해 이렇게 올리고 다음 플레이어에게 차례를 넘깁니다. 그리고 2번 플레이어는 90도를 회전시킨 뒤 게임을 진행합니다. 그럼 2번 플레이어는 여기 이 두 장소에 원기둥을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 그럼 2번 플레이어는 이 원기둥을 선택해 이곳에 올려놓겠습니다. 그런 다음 다음 플레이어에게 차례를 넘깁니다. 다음 플레이어는 또 90도를 회전시킨 뒤 게임을 진행합니다. 자, 그럼 다음 3번 플레이어는 어느 장소에 원기둥을 올려놓을 수 있을까요? 네, 여기, 여기 이 두 곳 중 한 곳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원기둥은 계속해서 표시되는 부분, 즉 놓여져 있는 원기둥의 바로 앞칸에만 놓을 수 있답니다. 이해되시죠? 그런데 만약 원기둥이 이렇게 놓여져 있는 상황이라면 여기 이곳, 여기 이 원기둥 앞에는 놓을 수 있을까요? 안 됩니다. 놓여져 있는 원기둥의 제일 앞줄에만 놓을 수 있다는 것 조심하세요. 그럼 3번 플레이어는 이 원기둥을 선택해 여기 올려놓은 뒤 다음 플레이어에게 차례를 넘기겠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90도를 회전시킨 뒤 게임을 진행하겠습니다. 다음 차례에는 여기 이 세 장소에 원기둥을 올려놓을 수 있으며 4번 플레이어는 이 두 개의 원기둥 중에서 이 원기둥을 선택해 이곳에 올려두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플레이어에게 차례를 넘깁니다. 그럼 또 다음 플레이어는 90도를 회전시켜 게임을 진행합니다. 다음 1번 플레이어의 차례입니다. 여기서 1번 플레이어는 90도 찬스 카드를 사용해 90도를 회전시킨 뒤 원기둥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이 세 곳에 올려놓을 수 있게 되며 1번 플레이어는 여기 이곳에 이 원기둥을 올려놓게 됩니다. 그럼 대각선 방향으로 똑같은 숫자 3개가 나란히 위치하게 되므로 1번 플레이어는 이 원기둥을 3개 획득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플레이어에게 차례를 넘깁니다. 이때는 270도 찬스 카드를 사용해 270도를 돌리겠습니다. 90, 180, 270. 이렇게 270도를 회전시킨 뒤 이 원기둥을 여기 올려놓게 됩니다. 그럼 같은 숫자가 나란히 3개가 위치하게 되고 같은 색상이 대각선 방향으로 3개가 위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2번 플레이어는 이렇게 6개의 원기둥을 획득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게임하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이렇게 계속해서 게임을 진행하며 게임판 위에 있는 원기둥들이 모두 사용되면 경기가 끝이 납니다. 그리고 획득한 원기둥의 숫자의 총합으로 승부를 가립니다. 재밌으셨어요? 찬스카드와 다음 원기둥의 형태를 생각하시면서 게임에 임하시면 조금 더 쉽게 게임을 풀어나갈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 책 보이시죠? 아레나 서클의 활용 교재입니다. 게임과 함께 병행하여 활용하시면 더 즐겁고 알찬 시간 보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이제 아레나 써클 재밌게 한번 해보세요.